안녕하세요. 요넥스 소속 백소진 프로입니다. 어, 오늘 요넥스에서 비거리 챌린지가 있다고 해서 참여하러 왔는데요. 어, 소문을 들어보니까 뉴이존 지티 아이언 클럽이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 더 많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 소문이 진짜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넥스 비거리 챌린지 도전하겠습니다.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칠 번 아이언입니다. 오케이, 백삼십오, 백사십. 제가 칠 번 아이언을 보통 평균적으로 백사십 미터를 보는데요. 이번에 요넥스에서 나온 신제품 뉴 이존 지티 클럽을 한번 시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뉴 이존 지티 칠 번 아이언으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터치감이 진짜 부드럽게 맞네요. 공이 진짜 잘 뜨는 것 같아요. 오, 지금 조금 잘못 맞긴 했는데 그래도 십 미터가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십오 미터, 십오 미터가 더 많이 나오고 있죠? 진짜 거리가 많이 나가네요? <laughs> 신기하네요. 근데 느낌이 거리가 많이 나가는데 탄도가 안 나가는 느낌이 아니에요. 탄도가 되게 잘 나오는 느낌이어서 진짜 아마추어 분들께서 치시기 되게 쉬우실 것 같아요. 어, 제가 오늘 방금 뉴 이존 지티 클럽을 처음으로 사용해 봤는데요. 정말 보시다시피 십오 미터가 비거리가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정말 타구감도 부드럽게 맞고, 어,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여러분도 요넥스 비거리 챌린지 꼭 한번 도전해 주세요.